퍼멜러를 좀 써봅시다. 퍼멜러에다가는, 퍼멜러는 경장갑 반통이기 때문에, 뭐 어차피 레이걸이나 오토캐논을 같이 쓸 거니까, 아, 같이 있는 데이터 회수하기. 기관단총에게 최고의, <laughs> 한손 파지의 힘을 보여주마. 어? 아, 매우 들고 싶다 들고 싶은데, 들면 안 돼요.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무슨, 안 되지, 안 되지. 하이브가 되면 죽을 일 있어? 안 돼요, 안 돼. 적어도 이거 들 거면 어디지 케이트 들어야 돼요? 대거요? 대거는 서비스 종료했다니까요? <laughs> 고객 센터도 사라졌기 때문에 한반년 뒤에 오시면 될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쿨타임이 굉장히 길어서 밸런스는 좋은데 쿨타임이 너무 긴, 길거든요. 근데 지금 쿨타임 증가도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토캐논으로 오브젝트 타격도 생겼고 여러가지 잘 돼가지고, 밸런스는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 쿨타임 관리를 좀 잘해야 되겠죠. 오 oh, 쉣, 스토커 둥지입니다 이거는 스토커 둥지를 먼저 타격해야 하기 때문에 하지만 관심지점 참을 수가 없네요 빨리 처리해버리자 차저가 3마리네. 어떻게 하나다 막을 수 있을까요? 스루타니 하나만 더 했으면 좋겠는데, 아유, 집도 그냥 난리가 나 있네, 그냥. Oh, shit. East. 100 meters Yes Ah, oh you see 차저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면에서 감당할 수가 없네. 오면에도 차저가 꼭두 마리씩 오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네요. 어떻게 논이 결국에는, 이렇게, 차저 패트롤 풀을 만나면은, 그 곤란합니다. 정면에서 차저가 분쇄가 안 돼서. 이제는 정말 타이탄으로 죽이는 수밖에 없어. 신규 채권무기요. 좋은 거, 많습니다. 이상한 것도 있는데. <laughs> 에이, 좋은 거 하나라니. 더 많습니다. 야, 하필, 이게 차저한테 되게, 시약할 수밖에 없는 형태로 들고 갔는데, 그냥 바로 차저, 차저 하이브가, 차저 하이브가들이 나와버려 레일관을 뜹시다. 레일관. 아니, 대단히 거치포가 사용하고 싶네. 자, 보면은 이렇게 관심 지점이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으면 굉장히 불안해지거든요. 아, 이렇게 들고 왔더니 이제 또헌터풀리 버치 포에 타고 있는 날 누가 때릴 수 있어요? 멈춰 놈들. 신이고 무적이기 때문에 진짜. <laughs> 아또 집도 난리나 있는다. 멈춰. 뭐야 이거? 헌터 패트롤이 양쪽에서 덮쳤다고? 둘이 나쁘시러가야지. 아이고, 또뭐 저것도 있어? 가지가지 한다. 나. 퍽. 어. 흣. 어? 아, 이걸 사네. <laughs> Fuck! Yeah! Not today! <laughs> Freedom never fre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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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강불개 같은 힘으로 버텨냈죠 차전 왜 진행 안하시고 뭐합니까왜 거기 껴가지고 쓰냐 갑자기 주차돼버리네 막 올려놓고 왜 이러냐 에네스테? 아왜 이러냐고? 왜왜왜 왜, 왜 그런데 뭐? 다리 보여줘. 아, 헌터 패트로올 때까지 다리 안 보여주는 거보야 멈춰. 아, 뭐가 많으시군요. <laughs> 오, 씨, 뭐야 이거? 아, 이거 헌터가 원래 이렇게 고성능으로 뛰었나? <laughs> 나의 방어 포인트가 어때? 죽어라 타이탄 어휴 어 집에 가요 아유, <laughs> 아유 헌터 패턴 개 끝없죠 오늘 <laughs> 마지막 거치포 포지션 기가 막혔죠 오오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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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음. 뭐야 씨. 아름다운 관통 이런 걸 사용할 줄알아오씨왜 왜 손벌려 이걸 사냐? 으안 부리기! 헤헤헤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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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헤헤헤! 헤헤헤헤헤 마음에 드는 건 없는데 얘좀 귀엽더라고요 멍청해 보여가지고 <laughs> 아 샘플이다 <웃음> 아 <웃음> 진짜 <웃음>